그리고 여기도 필렛 줄까요? 여기, 아, 여기 애매하다. 한 여기 냅, 냅두겠습니다. 다 하셨으면은 다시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. 파트 확인. 이제 이 번 갑니다. 이 번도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요. 얘는 축이니까 반만 그리시면 되겠죠. 반을 딱 대충 그려주시고, 대충 그리세요. 대충. 정확하게 그릴 필요 없어요. 그 다음에 치수 기입합니다. 전체 치수가 이십이 더하기 구십육 더하기 십이, 백삼십. 그 다음 오른쪽은 십이, 가운데는 구십육, 왼쪽은 이십이. 그리고 밑에 제일 긴 수평 치수는, 수평선은 보조선 바꿔주시고요. 어, 우선 왼쪽에 직경은 이십, 가운데 직경은 십이, 마지막 직경은 육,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. 그 다음에 모따기 들어가네요. 씨 일로 할게요. 뭐 씨 일 점 일오, 일 점, 일 점 일오로 하라는데 뭐 그럴 필요는 없고, 여기 모따기 씨 일 주시고, 모따기는 이렇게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. 모따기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것이. 그래서 씨 일 점 오로 씨 일로 해주시고 왼쪽에. 그 다음에 여기도 모따기 해줘야겠네. 이 부분도 여기도 제가 보기에는 C, 씨 일 점 오로 줘야겠네. 여기 앞쪽은. 그래서 앞쪽에 C 모따기 해주시고 일 점 오. 여기 말하는 거 여기, 여기 모따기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엠 십이짜리 탭을 해줘야 되니까. 오른쪽에도 모따기 해주시고, 왼쪽은 씨 일 모따기 해주시고. 다 됐으면은 확인 눌러가지고 회전 보스합니다. 스케치 종료, 회전 보스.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죠, 축이. 어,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요. 정면 스케치. 여기 왼쪽에다가 원을 하나 그리셔야겠죠. 가운데다가. 이 원은 몇 파이냐면 오 점 오 파이. 오 점 오 파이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거리는 여기 단차, 수직선을 기준으로 십 밀리미터. 그리고 이 원점과 이 중심점은 수평구속 주시고, 이렇게 완전 정의가 되죠. 이 상태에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도출컷 양쪽 방향, 그러니까 관통 양쪽 이렇게 뻥 뚫어주시면 되겠죠.
이렇게 해서 못다이, 아, 구멍이죠? 구멍 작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다 나사산 만들 거예요. 나사산은 우리 이거 나사산 표시, 우리 어제 했었잖아요, 연습. 나사산 표시. 요거 이용하시고, 없으신 분은 끄집어내셔야 돼요. 어디서 끄집어내시냐면, 그 도구의 사용자 정의 가시면, 그 명령 영역 있잖아요. 거기에 주석. 주석에 있어요. 얘는 주석에 나사산 표시하고 있거든요. 요거. 얘를 잡아 끄집어내시면 되고. 그래서 다 됐으면은 이 나사산 표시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모서리 선택하세요. 모서리. 그러면 자동으로 잡힐 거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우선 표준 규격은 아이에스오, 아이에스오로 잡아주시고, 유형은 기계 나사산이고, 피, 크기가 엠 십이 잡혀있죠, 자동으로. 그럼 다 됐고. 그 다음에 블라인드 형태로 가셔가지고, 블라인드 형태, 거리값이 얼마냐면, 얘는 구십육인데 구십 정도 하시면 되겠네요. 구십. 구십 정도 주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블라인드 형태. 육 밀리미터 정도는 나사가 안 나는 걸로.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사산이 만들어지죠. 여기서는 나사산 표시가 잘 안 나죠? 근데 이제 어디서 이제 확인할 수 있냐면 도면화 작업할 때, 도면화 작업할 때 이 나사산 표시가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우선 저장을 하시고, 아이고, 저장을 잘못했네. 잠깐만요. 폴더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폴더는 안 만들었어요. 여러분 저장하실 때 클램프, C클램프 하나 해서 폴더 하나 만들어주세요. 거기다 저장하셔야 됩니다. 얘 스크류죠, 지금 명칭이. 그래서 요거를 하나 저장하시고, 그 다음에 다시 도면 작업하게 되면 이렇게, 이렇게 나사산 표시가 되죠. 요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쓴다고 했어요. 도면 작업할 때 편하기 때문에. 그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, 자, 갑니다. 이제 다시 원상복귀. 그리고요, 이제 여기다 탭 낼 거예요. 탭. 탭은 엠 삼짜리 탭 낼 거예요. 구멍하고 마법사 가시고, 여기 또 단면, 측벽면, 이제 측벽면 찍고, 그 다음 점 하나 찍어주시고, 센터가 되겠죠, 가운데. 가운데 점을 하나 찍어주고, 구석 들어갔네요. 저는 다 됐고, 그 다음 유형 가셔가지고 탭 내주는 탭 크기가, 탭 크기가 엠 삼, 엠 삼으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탭이 낮습니다. 나머지 깊이는 자동으로 해주시고요. 확인. 이거 그냥 쓰세요. 이거 마침 조건은 뜨는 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여기가 탭이 낮는 거죠. 그래서 엠 삼 탭까지 내서 마무리 짓습니다. 우선 색깔을 우선 입혀주고 전체적으로.
그 다음 저장하시고, 그 다음에 단면에다가 스케치면 잡, 잡아주고, 그 다음 글자를 또 집어넣어주시는 거죠. 스크류. 그 다음 글자가 너무 크다 싶으면 줄이세요. 글자 크기. 그래서 글자 크기 조절해 주시고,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. 돌출 컷 영 점 이 확인. 마무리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색깔 입혀 주시고요. 색깔은 검, 색깔은 검정, 색상은 검정으로 맞춰줍니다. 여기까지 완료. 다시 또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. 파트 확인. 얘는 아무데나 잡으세요. 얘는 뭐 중요한 거 없으니까. 정면 스케치 잡고 원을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직사각형 그리셔도 되고 둘 중에 하나. 왜냐면 얘는 돌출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회전 복수, 회전 보수에 상관없거든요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명령어. 편한 걸로 진행하시고, 저는 그냥 직사각형 그려서 회전 보수를 할게요. 여러분들도 입맛대로 하시면 되겠고. 그래서 저같이 하시려면 구십육에 이 점 오. 왜냐면 반값이니까 이게 파이 오잖아요. 그래서 구십육에 이 점 오로 그리시면 되겠고, 얘를 회전 보스 하시면 돼요. 스케치 종료하시고 회전 보스 확인. 이게 답니다. 얘는. 그래서 색깔 입혀주시고, 그 다음에 저장도 한번 해주시고요. 그리고 글자를 또 새겨주시고, 얘는 글자 크기를 줄여야겠네요. 너무 크게 하면은 글자가 다 안 들어가겠지. 글자 크기를 작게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. 다 됐으면은 돌출컷 하시고 확인. 음, 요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, 그다음 색깔 입혀 주시고, 이렇게 해서 마무리. 어, 오늘은 이제 부분 조립에 대해서 공부 좀 할 건데, 부분 조립은 뭐냐면, 우리 아까 지금 금방 바 만들었죠, 요거. 요 바를 만들었는데, 이 바 양쪽에 손잡이 부분이 끼어 들어가요. 고무마개, 빨간색 고무마개가 들어가거든요. 그게 오 번이에요. 오 번에 고무마개가 들어가는데, 그 고무마개를 우선 선 조립하는 거죠. 미리 조립하는 거. 조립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메인 조립, 그러니까 주 조립할 때 그 부분 조립한 걸 불러와서 이제 또 조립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 조립 같은 경우에는 언제 쓰냐면 해체할 필요가 없는 경우, 그러니까 이동이라든지 뭐 분해라든지 뭐 그런, 그런 경우, 그러니까 어떤 약간의 움직임이 없는 경우, 그럴 때는 부분 조립하는 게 편해요. 그래서 삼 번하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한 세트 개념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잖아요. 움직이더라도. 그래서 이런 거는 부분 조립을 하셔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.